여러분, 방콕은 편의점이 굉장히 약간 가면 베이커리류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어, 그러게 난 빵 같은 게 그렇게 깔려있는지 몰랐다.
음.
이게 뭐 뭐라 해야 되나, 그 요만한 조각 케이크 같은 거 그런 걸 엄청 많이 팔더라고, 요만한 걸.
아니, 그 편의점 딱 들어가면 한국도 편의점이 되게 잘 돼 있고 먹을 게 진짜 널려 있잖아.
음. 음.
근데 이 태국 편의점이 훨씬 더 잘 돼 있어요. 진짜. 이게 뭐 다른 나라 여행 와서 이게 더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베이커리류라든지 약간 빵류, 그리고 약간 도시락류, 그리고 음료수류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고.
음.
어, 나 이거 보여주고 싶어.
음. 뭐?
환타인데 기다려봐. 이거 이거
내가 있다 이가요. 제가 방콕에 와서 너무 좋아해. 편의점에 뭐 먹을 것도 별로 뭐 다 똑같더만 뭐 지는 뭐 다르다고 뭐 방금 사갖고 왔는데 나는 별론데 뭐 지는 엄청 좋대. 지금 막 신났어 신났어. 원래 여러 번 보여주려고 했던 음식도 몇 종류 있었는데 쥐가 다 먹었어 이미. 쥐가 다 먹었다니까? 또 저거 봐, 저거 신나갖고 저 달려가고 충충 달 또 온다.
이거 요거만 보여드릴까? 우리 편의점 먹방도 이제 할 겁니다, 여러분.
아이고
지금 할 게 아니고 저희가 어, 다 아시네. 딸기 환타. 여러분, 딸기 환타 이거 방콕에 오신 분이나 알지 이거 없죠? 아시는 분?
너무 맛있더라고 이거에. 진짜 있잖아요. 딸기 향이 나면서 톡톡 써대는 게 진짜 최고더라.
오버, 오버하지 마.
<laughs> 네? 아니 톡톡 쏘대는 게 요게 여러분 색깔도 빨간 게 딸기 향도 나면서 톡톡 쏴다는 게 이게 진짜 좋다니까.
<laughs> 어떻게 어떻게 쏜다고?
진짜 좋다니까. 이거 까봐요 한번 먹자.
원어올리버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왜
형님 시크럿 물결표 얼린말 들으셈 키읔.
이거 이거 빨리 뜯어봐라. 먹자. 목마르다.
안돼, 아껴 먹어야 돼.
아 목마렵다. 빨리 좀 뜯어봐라.
물 먹어. 빨리 이거.
물도 없잖아. 빨리 좀 뜯어도.
여러분
에이치알씨에이치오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에이치알지에이치오님 감사합니다. 자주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짠짠짠.
아 그리고 이거 어리가 그렇게 칭찬하던데.
아니 여러분, 빵 이거 여러분 신기한 건데 이거 팥빵.
맞다. 팥빵 여러분. 파. 팥 아니에요? 파.
파. 이 그림과 파.
파.
신기해서 샀어요.
음.
팥빵.
너무 신기해서 사더라고. 이거 두 개나 샀는데 하나를 이미 먹었어. 지, 지가.
그리고 이것도 크림 롤.
롤크림, 롤케이크.
롤 케이크.
음, 안에 크림이 잔뜩 들어있네요.
예예.
빵빵하이.
그리고 이것도 롤 케이크.
니 왜 이렇게 신나노? 이렇게 어리가 빵을 진짜 좋아해. 거짓말 안 하고 빵을 엄청 좋아해.
제가 빵을 좋아하는데 빵이 살찌는데 제일 최악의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저거 안 먹고 있고 이건 그냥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일단 샀습니다.
음. 음.
이 환타 딸기는 진짜 방콕 오신 분들만 알 거야. 환타 딸기 탁탁 써는 뭐 씨에프 찍어봐.
하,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헬로헬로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속역 수다식당 현지인 식당 대박 강추.
어, 현지인 식당이 있대.
현진 식당도
이, 야, 뭐라고? 야속, 아속역 수다 식당이래.
여기까지 와서 현진 식당을 가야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와, 감사합니다.
헬로헬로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맑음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어서 뜯어드셔요.
물결표 물결표 빵님 맛보시게 키키키.
그래, 나도 좀 맛, 맛 좀 보자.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이거 뜯어줄까?
음, 유튜브 줘.
네, 이거 뜯어줄, 이거 병뚜껑 따고 올게요.
나머지는?
엄마가 나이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거의 엄마 졸라서 놀이공원 간 아들 느낌.
이게 장난 아니라니까. 진짜 있잖아, 방콕 덥고 클럽 갔는데 덥고 있잖아요. 뭐 난 별로 차이도 없던데 엄청 좋아하고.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와, 색깔이 진짜 이거 봐요.
영롱하다.
영롱하고 보석같이 붉은빛이 돌면서 딸기향이 살살 나고 톡톡 쏴대는 게 이빨입니다.
사파이어. 턱턱 싸대는 게.
<laughs>
<laughs> 맥콜이야? 안 먹은, 안 먹은 거 같은데?
와. <laughs> 아니 아니. 와, 진짜 이게 와, 이때까지 받았던 스트레스가 싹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 탄산과 함께. 진짜 이게 톡톡 싸대고 진짜 좋다니까. 그죠?
딱 봐도 네가 나 없을 때 이거 맛 없다고 했구나.
아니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나 여우야.
근데 다른 편의점 음식 어디 갔어요? 엄청 많았잖아.
다 냉장고에 있어.
그래요? 다 먹은 거 아니죠?
예예. 어린이 빵이님이 얼린 뒷담화 깠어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이래서, 이래서 개인은 자리를 비우면 안 돼.
<laughs>
이래서 개인은
요 근래 너무 귀여우신 얼림. 사랑스럽습니다. 졸기해요.
정말?
아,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시청자 나가요.
짠짠짠. 감사합니다. 너랑 나랑님.
감사합니다. 시청자 나간다니까. 봐, 나갔잖아 벌써 이백 명.
다른 방이 시작했.
뭐, 으, 으, 이러지 마.
내가 어떻게 했다고?
으, 이렇게.
너도 가까이서 해봐.
이렇게 했잖아 니가. 어? 틀딱 틀딱 좀 그만 좀 해요.
얼림 자리 비우지 마요. 유유빵님 뒷담화 장난 아니신 유.
아니에요.
이래서 개인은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니까?
제가 어리를 엄청 사랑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게이, 여기 게이분들 많죠. 게이는 자리를 비우면 그 껍데기가 벗겨질 정도로 까여요.
뭔 소리예요?